어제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예루살렘 성전이 완공이 되고 그곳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안치하는 그러한 말씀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을 보았죠. 하나님의 임재가 그곳에 함께 하셨습니다. 그것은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성전을 드릴 때 하나님이 그것을 기쁨으로 받으셨다라는 것에 대한 그러한 증거입니다. 오늘 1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그 여호와의 성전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안치하고 나서 그때에 솔로몬이 이제 하나님 앞에 그 예배를 시작하며 드리는 기도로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우리는 보통 여호와 하나님께서 밝은 곳에 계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라고 말씀하셨다라고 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 하면요, 우리 그 출애굽기 20장 말씀에도 보고 또 신명기 말씀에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계시는 그곳이 캄캄한 곳으로 다 나와요. 왜 그 캄캄한 곳으로 나오냐면 하나님의 존재는 밝으시지만 그것을 사람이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구름이 아주 빽빽하게 돼 있는 상태죠. 예, 구름이 빽빽하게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이전에 그 장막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셨었으나, 그러나 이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요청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2절 말씀 보면 이렇게 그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요청을 하죠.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하나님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이제 성전을 건축하였으니 주께서 이곳에서 영원히 계실 처소입니다. 주님이 이곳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십시오. 이게 바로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금 드리는 그러한 간구요, 기도요, 요청입니다. 이 성전의 봉헌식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먼저 기도를 하는 것이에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하는 게 무엇이냐면, 이제 하나님께 대하여서 이렇게 솔로몬이 기도하고 요청을 하였다면 이제 얼굴을 돌립니다. 누구를 향해서 얼굴을 돌리냐면 3절 말씀 보게 되면요, 이스라엘 온 회중을 향하여서 이제 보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께 먼저 하나님 이 자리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이 하나님이 저에게 그 명령하셨던 그 성전을 건축하는 장소이오니 이곳에 임하여 주십시오라고 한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얼굴을 돌려서 축복하면서 그들에게 말을 하죠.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 4절 이후의 말씀을 보게 되면요, 두 가지의 그러한 언약을 말하고 또한 두 가지를 또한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통하여서 이루셨다라는 것을 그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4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시작하죠. 솔로몬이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축복 받아 주시옵소서. 왜 그렇게 축복을 받아 주셔야지만 되는 왜 하나님께서 송축 받으셔야 됩니까? 그 뒤에 말씀해 보게 되면 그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어떻게 하셨냐면요, 하나님께서 그의 손으로 이루셨습니다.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한 것 같지만 이 성전이 건축이 되어진 것은 그들의 손으로 우리가 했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것을 지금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통하여서 이루셨다는 겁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오늘 말씀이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스라엘 온 백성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셨다라는 게 솔로몬이 지금 나누고자 하고 있는 그 내용의 요지입니다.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두 가지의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두 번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는 언제 말씀하셨었냐 하면 출애굽 때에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5절과 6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것이 나와 있습니다. 5절 말씀 보면 특히 그것이 나와 있죠. 내가 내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였으며. 이것은 언제 이렇게 말씀하시냐 하면요, 신명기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한 곳을 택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에게 약속하여 주셨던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은 그냥 내가 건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모세를 통하여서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모세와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우리 신명기 말씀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요? 신명기 12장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12장 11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신명기 12장 1절, 11절 말씀 보게 되면 이 중앙성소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것을 말씀하고 있죠. 13절 우리 14절 말씀을 볼까요? 네. 우리 13절, 14절 말씀, 우리 11절 말씀에도 나와 있고요. 나와 있는데 우리 13절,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는 삼가서 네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 여호와께서 택하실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너는 드려
거기서 우리 그 11절 말 앞에 11절 말씀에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택하신 그곳. 그때 모세에게는 어떤 곳인지 말씀하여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그곳이 어디일까요? 예루살렘, 바로 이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그의 손이 이루셨습니다. 모세를 통하여서 말씀하신 대로 이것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또 무엇을 하나님께서 이루셨습니까? 우리 그 뒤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예루살렘의 성전 이곳을 택하여서 그곳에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다라고 또 말씀하셨는데, 그 뒤에 보게 되면 또 무엇을 말하냐면 솔로몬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될 사람을 아무도 택하지 아니하였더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왕을 세우시겠다라는 것이죠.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왕을 세우신다라는 것은 어디에서 말씀하십니까? 우리 신명기 17장 말씀에 보게 되면, 신명기 17장 14절 말씀 보게 되면 그 하나님이 그 주신 땅에 가서 왕을 세우실 것을 벌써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신명기 17장 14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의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왕을 세울 것을 아셨어요. 하나님이 그것을 먼저 아시고 나서 이러한 사람을 세우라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 사람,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세울 사람이 누구입니까? 우리 6절 말씀입니다. 오늘 그 역대하 6장 6절 말씀에 이렇게 솔로몬이 고백을 하죠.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 두고. 그 앞에서는 신명기 12장에서는 택하실 그곳에 내 이름을 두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그곳이 분명합니다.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 두고, 또 왕으로서 누구를 택하신 것입니까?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다라는 것이죠. 이곳에 성전을 세운 것은 솔로몬이 그냥 막 앞장서서 했다라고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셨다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이라는 것이죠. 이게 솔로몬의 고백입니다. 또 솔로몬은 무엇을 가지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다윗에게 주었던 그 언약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 6장 7절 말씀 이후에 보게 되면 솔로몬이 그것을 다윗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님이 이루셨다라는 것을 또다시 말합니다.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싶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너가 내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나 이 마음이 있는 것은 좋다. 우리 8절 말씀과 같이. 그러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한다라고 다윗에게 말씀하셨죠. 대신 누구를 세워서 그 성전을 건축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허리에서 나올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게 바로 다윗의 언약이죠. 그런데 그 말씀하신 대로 어떡합니까? 우리 10절 말씀에 또다시 솔로몬이 그것을 고백하고 있죠. 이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셨던 그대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루셨습니다. 이루셨어요. 지금 이렇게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의 성전이 이곳에 세워진 것은, 예루살렘에 세워진 것은 다른 헤브론이라든가 다른 여러 군데에 유명한 데에 세워지지 않고 이곳에 세우신 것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지리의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았던 것 같이 예루살렘이 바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도 약속하셨던 그 장소였었고요. 그렇죠. 또한 다윗에게도 말씀하셨던 그 장소였었고요. 또한 이후에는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이곳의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것 아닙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내가 말씀한, 내가 모세에게, 내가 또한 다윗에게 말씀한 대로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말씀을 듣는 역대기의 백성들도 동일하게 이 말씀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지금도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이루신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이 왜 가장 역대기의 중앙에서 가장 강조되어서 말씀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지금도 말씀하시는 대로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섭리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오늘도 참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따라 가장 선하심을 따라 자비하심을 따라 이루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역대기 백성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겠습니까? 지금 비록 그들에게는 다윗의 왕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이 말씀하신 것과 같이 내 허리에서 나올 내 아들 솔로몬으로만 한다면요, 이것은 성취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내 허리에서 나올 내 아들은 그들에게 누구일까요? 오실 메시아에 대한 약속이죠. 오실 메시아에 대한 약속입니다.
솔로몬에게 그것을 이루셨던 것과 같이 다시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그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그들에게 보내시겠다라는 것이 바로 그들에게 주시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의 그 약속에 따라서 2000년 전에 예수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하신 대로 이루신 줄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요, 강조되어지고 있는 그러한 단어가 있습니다. 오늘 그 말씀을 보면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라는 것이 이것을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증명하여 주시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그 성전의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강조하는 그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단어가 하나 있죠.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내 이름. 우리 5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내가 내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아까 신명기 12장도 그렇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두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요. 우리 6절 말씀도 그렇습니다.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에 두고. 우리 7절 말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서 성전을 건축하게 하시는 것이죠. 우리 8절 말씀도 그렇습니다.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우리 9절 말씀에도 나오죠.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우리 10절 말씀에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의 교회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전의 이름이 무엇일까요? 어떤 건물로 하나님을 이렇게 모시겠습니까? 아무리 큰 건물이라도 하나님을 그 안에 거하실 수가 없죠. 이 세상보다도 더 크신 하나님을 어떻게 하나님을 그곳에 모셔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내 이름을 거기에 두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근데 이것은 신약교회에도 동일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우리 18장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18장 말씀을 보게 되면요, 보통 그 마태복음 18장을 교회에 주시는 말씀이라고 보통 그렇게 많이 말을 합니다. 마태복음 18장 말씀에 보게 되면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19절 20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과 20절 말씀, 이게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예수님께서요, 교회 가운데에 내 이름으로 모인 그곳, 내 이름으로 세운 그 교회 가운데에 두세 사람이 모인 그곳이라 할지라도 그 교회 가운데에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으로요? 내 이름으로 모인 그곳에는. 하나님께서 이름을 말씀하시죠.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인 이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그 말씀대로 이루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도 그렇지 않습니까? 두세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는 그곳에서 기도를 들어주겠다라는 그 약속이 오늘도 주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역대기 말씀을 듣는 그 백성들에게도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배하는 곳, 택하신 그곳, 아무나 주는 걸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택한 자들에게만, 택하셔서 모으신 그 교회에게만 준 그러한 특권이죠. 이 역대기의 백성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의 중요성을 어찌 보면 세상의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하찮게 여기고 그것이 지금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어라고 생각하는 그 백성들에게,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백성들에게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주는 것은 그것이 너무나도 소중한 특권이라는 것입니다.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것, 다윗에게 말씀하셨던 것, 또한 우리에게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약속의 그 이름으로 모이는 이 자리가 바로 특권이며 가장 소중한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예배를 소중히 여기며 또한 교회를 사랑하며 하나님이 주신 이 특권 예배하는 그 자리를 기뻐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더욱더 감사하며 예배하는 성도로서 살기를 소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